네, 안녕하십니까. 퍼플캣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transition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팁으로 transition을 두 가지를 한꺼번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방법은 뭐 전과 같이 직관적인데요. 네, 그러면 한번 transition을 두 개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 일 번 트랙과 이 번 트랙에 각각 transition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크게 transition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나는 과감하게 큐브 스핀을 주고 또 하나는 제가 Irish diamond를 <laughs> 줘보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두 가지 transition이 한꺼번에 적용이 됐죠? 네. <laughs> 아, 이걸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면 아주 멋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걸 써보겠습니다. 어? 네. <laughs> 아까보다 좀 더 낫죠? 이렇게 한쪽은 Dip to Black으로 빠지고 하나는 큐브 스핀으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이런 거는 하나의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transition을 창의적으로 섞어서 사용하면 좀 더 멋있는 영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시퀀스를 마치 하나의 클립 다루듯이 사용을 해서 transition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편집을 한 하나의 시퀀스가 있습니다. 제가 인디아라고 이 시퀀스 이름을 달아놨는데요. 그리고 제가 어, 다른 시퀀스를 인디아 투, 저는 이제 인디아 투라고 시퀀스 이름을 달았습니다. 다른 시퀀스 이름으로 이렇게 편집을 해둔 게 있습니다. 이 편집본 두 개를 제가 한번 합쳐 볼 텐데요. 이렇게 인디아와 인디아 투 시퀀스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패널에 보면 인디아와 인디아 투 시퀀스가 있는데요. 인디아 투 시퀀스에 이 인디아 시퀀스를 불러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녹색에 가까운 연두색인 <laughs> 시퀀스를 타임라인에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치 하나의 클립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인디아 시퀀스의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이렇게 겹쳐가지고 한번 transition을 넣어보겠습니다. 물론 가능하겠죠? 하나의 클립과 같으니까요. 이렇게 transition을 넣었습니다.
네, 컴퓨터 사양이 딸려서 원활한 재생이 될지 모르겠지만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시퀀스를 하나의 클립과 같이 시퀀스를 타임라인에 불러와 가지고 트랜지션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